그래서
뭐라고 질문하셨고 뭐라고 답변하셨어요?
학점이 생각보다 낮네요. 막 약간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네, 그러니까 그래서 약간 저는 이제 전공은 아시니까 면접관 분들도 정치외교학을 공부를 했다 보니까 좀 이제 답이 정해져 있는 그런 학문이 아니고 좀 서술형이 많았는데 교수님들이 직접 채점을 하다 보니까 조금 의견이 안 맞는 부분도 있지 않았나.
너무 직접적이야. <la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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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너무 잘 넘겼는데요?
<laughs> 그래서 뭐 저 나름대로는 진짜 열심히 준비하고 그랬는데 교수님 이런 취향에 안 맞았을지도 모르겠다.
<laughs> 음.
뭐 이런 식으로.
이거 되게 괜찮은 답변인 것 같아요.
진짜요? 되게 솔직히 말했어요, 그냥.
<laughs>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정외과 아니신 분들도 사실 뭐 사회학과든 뭐 언론정보학과든 뭐 서술형 많은 학과들 다 써먹을 수 있는 답변인데요.
그쵸. 서술형 많으신 분들은 <laughs> 그렇게. <laughs> 그런가요? 먼저 들었어요.
참 면접이 뭐뭐뭐뭐가 있는지 한번 좀 설명해 주세요.
네. 면접 라인인데 코로나 때문에 좀 약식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전보다 좀 줄었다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직무 면접이랑 임원 면접 두 개밖에 안 봤거든요.
음. 음. 아, 그거 두 개만.
네.
네.
그래서 이제 직무 면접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임원 면접을 봤는데 직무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PPT를 발표하고 그거에 대해 이제 질문을 저한테 하시는 질의응답을 하시는 그런 거였는데 일단 직무 면접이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괜찮았어가지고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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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다는 건 어떤 걸 보면 괜찮다고 알 수 있나요?
일단 면접관분들이 되게 오구오구 해주시는 그런 느낌?
아, 진짜.
<laughs> 좀 이제 표정도 다들 부드러우시고 좀 이렇게 웃어주시고 그리고 발표를 하고 발표도 되게 되게 집중해서 들어주시는 모습?
음. 음.
잘하고 있구나 그런 느낌을 봐서 좀 편하게 했어요.
느낌? 한 세 분 계셨나요?
네, 세 분.
음.
임원이랑 직무 다 세 명씩.
세 분씩.
네, 세 분씩 계셨고 아까 말한 욕심 PPT를 <laughs> 다 발표를 한 다음에는 이제 질의응답을 몇 가지 이제 해주셨는데 그럼 그 뭐 욕심에 관련된 질문들이나 이제 뭐 그 욕심 중에 재테크 부분이 있었는데 <laughs> 그래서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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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테크를 넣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재테크 쪽도 뭐 물어보시고 제가 되게 막 이렇게 막 대답을 하니까 이제 자소서에 저의 얼마 그 활동하지 않은 GitHub 그 개발자들의 SNS라는 GitHub를 올렸는데 막 그 채널을 자기가 봤다고 되게 해주시고 그러니까 이제
<laughs> 네. 뭐라고 물어보셨어요? 음. 네네네. 오, 자소서에 GitHub을 좀 넣어놨군요, 링크를.
네.
아, 이거 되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지워야겠어요 빨리.
아, 왜? <laughs>
<laughs> 지금 보면 진짜 너무 완전 기초만 했고 근데 내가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다라는 것만 보여주는.
음. 그래도 그거를 다 보셨네요, 면접관 분들이.
그쵸. 안 보실 줄 알았는데 보셨더라고요.
보고 들어오셨네. 그러니까 이거 자기 뭐 그런 거 쓰실 때 꼭 뭐 링크드인이든 뭐 GitHub이든 뭐 이런 것들 다 링크 올리시는 걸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제 블로그도 넣었었어요.
<laughs> 블로그까지?
<laughs> 네.
와, 대박이다.
가지고 왜냐면은 자소서에 이제 블로그를 했다라고 썼기 때문에 진짜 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넣었었고, 네.
네. 네. 네.
아, 그럼 재테크 얘기로 <laughs> 돌아가면은 코딩을 처음에 기초를 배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인강을 들었던 게 재테크 관련 코딩 인강이었어요.
네, 돌아가서. <laughs> 네.
<laughs> 제가 주식을 하다 보니까 <laughs> 근데 이제 주식을 계속 들여다볼 수가 없으니까 그 주식 봇을 만드는 개발 코딩 인강을 들었었어요.
네. 네. 오, 네네네네네.
뭐 다 듣진 못했지만 이제 그 해보니까 어떠냐 해가지고 아, 괜찮은 것 같다, 되게 재밌다.
네네네.
아무래도 관심 있는 분야의 코딩이다 보니까 아주 되게 좀 재밌게 하고 있고, 뭐 그거 말고도 여러 가지 재테크 물어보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재테크만 물어보신 건 아니고 이제 재테크랑 코딩 관련된 그쪽으로 물어보셨어요.
그런 것들로. 얼마나 있다 합격자 발표가 나왔죠?
한 달 걸렸어요. <laughs>
그 한 달 동안 뭐 하셨나요?
아, 저 회사 다니고 있었죠.
그러면 6개월 과정 하실 때는 회사 어떻게 하셨어요? 예.
합격 발표가 12월이었고 교육이 1월부터였어요.
네.
그러니까 그때 이제 12월 발표 나고 퇴사.
네.
그리고 1월부터 6월 교육.
딱 하고 <laughs> 안녕히 계세요 그거 하고 <laughs> 그러면 그 느낌이 딱 어땠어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맞아요, 맞아요.
합격자 발표 딱 나고 나서.
그때 딱 그 창 딱 한 다음에 합격 딱 보고 소리를 질렀어요. <laughs> 정말로.
<laughs> 이제 문과로서의 삶은 빠빠이.
바이 바이.
근데 너무 좋지만 한편으로는 불안하거나 좀 걱정되는 부분들 그런 건 없으셨어요?
이제 그 교육과정 시작하면서부터 계속 <laughs> 계속 엄청 힘들게 공부하긴 했어요.
근데 1월부터 6월까지 하는 중에 교육과정 중에 가장 힘들었던 건 뭐예요?
사실 이제 비전공생 대상으로 뽑는 전형인데 그 코딩 경험이 있는 분들이 대부분이었어요. 동기들이. 같이 교육을 듣는 동기들이 대부분 조금씩 경험이 있어가지고 근데 그 중에서 되게 잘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이제 저는 아예 예전에 이제 맛보기로 배운 언어랑 다른 언어를 제일 처음으로 배우는 거라서 진짜 처음부터 했는데 이제 다른 분들 네, 맛보기는 파이썬으로 하고 교육과정에서는 C 언어로 했는데 이제 처음에 아예 출발점이 다른 느낌이 계속 드는 거예요.
그쵸, 그쵸. 맛보기 언어는 파이썬 이런 거였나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C 언어. 나이대들은 다, 진짜!
어리죠. <laughs> 저보다는 이제 당연히 어린데 제가 제일 연장자였고, 보통 근데 이제 다들 신입이다 보니까 중고 신입들은 잘 없었어요.
제일 연장자였어요?
거의 이제 바로 졸업하고 들어오는 친구들이 많았어요.
그러면은 이 윗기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뭐 그 위에 분들.
음,
그런 분들도 다 30대 이상은 없어요?
아마 그렇지 않을까요?
아, 이거 무서운데? 안 되는데? <laughs> 그래도 31살인데 됐잖아요.
그쵸.
<laughs> 그래서 어떻게 극복하셨죠?
그걸 어떻게 했느냐. 네, 혼자 열심히 일단 나의 최선을 다하면서 내일부터라도 시간을 투자하면은 더 열심히 하면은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계속 했던 것 같아요.
아주 긍정적으로 좋은데요.
<laughs>
막 되게 떨리기도 하셨을 것 같아요. 수료 기준 충족 못하고 수료 기준이 많이 빡셌어요?
맞아요. 조그만한 테스트들이 조금 많다 보니까 이제 그것도 이제 몇 번 이상 페일하면 안 되고.
아, 페일 그래도 몇 번 해도 되네요?
네, 몇 번, 그런 조그마한 테스트들을 몇 번 페일해도 되고, 이제 그거 이하로.
<laughs>
근데 그런 테스트들은 사실 자기가 열심히 하면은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네, 그런 부분이었고, 중간에 이제 중요한 시험을 이제 준비하느라, 근데 이제 워낙 중요한 시험이다 보니까 교육 그 담당자분이나 교육 과정 자체도 그거 위주로 짜여 있어서 사실 뭐 열심히, 네, 하면은, 네.
다 통과할 수 있는 거고. 그것만 복습 잘하면 되는 거군요. 얼마나 많은 시간을 투자하셨어요?
일단 풀타임 교육이어가지고, 네, 9 to 6 한 다음에 이제 저녁에도 또 공부하고.
9 to 6? 7 to
7 to 막 9, 10?
9, 10?
<laughs> 네, 그러니까 밥 먹는 시간 빼고는 진짜 계속 했었어요.
그러면 혹시 이제 앞으로의 계획이나 꿈 이런 것들은 어떻게 되시는지?
일단 커리어상의 그런 계획이나 꿈은 사실 워낙 큰 기업이다 보니까 제가 들어가서 무엇을 할지 아직 전혀 몰라요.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그리고 코딩 분야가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들어가서 내가 어떤 분야를 할지를 보고 어차피 더 아직 기초 단계니까 더 공부를 하면서 정해야겠다고 생각을 네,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군요. 이제 궁극적인 목표랑 꿈은 어떻게 되시는지 그건 여쭤봐도 되죠?
아, 이거 제 그 만다라트에 썼었어요.
뭐라고 쓰신 거예요?
만다라트에 120살까지 건강하게 살기.
건강하게 120살까지. 와, 진짜 꿈이. 와우, 멋있어요.
<laughs> 그래서 원래
욕심 부려봅시다, 우리도. <laughs>
워낙 좀 추상적이긴 한데 구체적인 숫자도 들어가 있는 그리고 약간 모든 것을 포괄할 수 있는 그런 꿈이어가지고 뭐 이제 120살까지 살려면 건강도 해야 되고 돈도 많아야 되고 <laughs> 그리고 그때까지 할 일도 많아야 되고.
<laughs> 그래서 재테크? 그게 만다라트에 들어간 건가요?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운동, 재테크, 뭐 이제 네트워킹, 그리고 취미 이렇게 여러 가지로 나눠서 그 모든 것을 포괄할 수 있는 목표가 그거더라고요.
<laughs> 와, 그러면 혹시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은 같이 이제 소피의 사랑방 보시는 분들께 전하면서 이만 마무리해볼까요?
네. 마지막으로 네, 제가 계속 이제 답변을 드리면서 강조를 했던 게 제 도전 정신이랑 욕심 이런 건데 해보자 하면 된다라는 생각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거와 함께 이제 뭐 이거는 제 좀 타고난 성격이긴 한데 생각을 많이 깊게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laughs> 깊게 생각하지 않기.
복잡하게 하지 않으려고 해요. 좀 심플하게. 왜냐면 약간 그거 생각할 시간에 뭐라도 하나 더 하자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이어가지고 네, 너무 아 내가 이거 해도 될까? 지금 이거를 해도 될까? 이거 해서 되려나? 약간 이런 너무 고민의 시간을 쏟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 시간에 조금 더 준비를 하고 나를 위해 뭔가 더 할 수 있는 게 있나 생각을 하고 그거를 꾸준히 해 나가면 이제 지금으로서는 이게 아, 이거 지금 내가 이거 해서 뭐가 될까?
음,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결국 그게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언젠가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음,
그게 뭐 다른 거랑 이제 시너지 효과를 내서 뭐 그렇게 도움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꾸준히 뭔가 자기가 좋아하는 거, 자기가 잘하는 거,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생각을 해서 꾸준히 이제 도전을 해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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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오늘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은 <laughs> 말씀이었던 것 같아요. 진짜 여러분도 뭔가 좋아하는 것들, 그리고 진짜 꾸준히 어떻게 하실지 그런 이런 시스템을 좀 만드셔가지고 하시면 뭔가 원하시는 것들 다 이룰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음,
그러면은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임지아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